Athletic performance에서 athletic은 운동, performance는 수행, 경기. 운동 수행이니까 얘가 경기력. 경기력은 is not 아니다. The only 유일한, 임팩트는 영향. Only가 impact 꾸미고 여기 that 이하도 임팩트를 꾸며줘. 우리의 changing 변화하는 기후가 has 가지죠. 스포츠에 가지는 유일한 영향은 아니다. 변화하는 기후가 가지는 영향이 경기력 있죠. 경기력은 아니다. 하키의 영향은 뭐냐면 지금 변화하는 기후가 스포츠에 영향을 끼친다 그랬잖아. 근데 그 예시로 이제 하키를 들어준대. 하키에 기후가 영향을 끼쳤잖아. 이거는 여기서 has는 사역동사야. have 목적어 과거 분사 목적격 보어. Concerned는 걱정. 국가 하키 리그를 걱정하게 만들었대. 하키에 대한 그 영향은. 전통적으로 많은 어린 캐나다 사람들은 learn to play hockey. 하키하는 걸 배워. While ing는 뭐뭐 하는 동안, on 연못에서 스케이트 타는 동안, during도 뭐뭐 동안 이렇게 되죠. Winter month니까 겨울 여러 달 동안 얼어있는 연못에서 스키를 타면서 하키하는 법을 배운대. 그러니까 하키를 통해서 변화하는 기후가 끼치는 영향력을 지금 설명한다는 얘기야. 그리고 캐나다인 얘네가 얘기가 들어간 거는 이제 얘기를 이제 나는 설명하겠습니다. 하키를 통해서 이렇게 됐고 얘기 초창기야. 아, 옛날에 누가 호랑이가 살았어. 뭐 콩쥐팥쥐 얘기할 때 그런 식으로 얘기 처음 들어가는 얘기야. 그래서 캐나다 사람들은 하키 하는 걸 배웠다. 겨울에 연못에서 타는 걸. 순서는 얘가 B, C, A 이렇게 돼. 하지만 연못에서 하키를 탔죠. 캐나다 젊은이들이 연못에서 겨울에 하키 타는 걸 배웠단 말이야. 자, 근데 as는 뭐뭐 함에 따라 하키 타는 걸 배웠는데 temperature 온도가 rise 올라갔죠. Globally 전 세계적으로 올라감에 따라 연못들은 여기서 얼어있는 while skating on frozen pond 했잖아. 그 연못들은 얘가 지금 주어고 근데 연못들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가 연못을 꾸며주죠. Once는 한때.
Suitable은 적절한, 알맞은. 하키에 적절했던 그 연못들 있잖아. 얘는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 이렇게 돼. 더 이상 have 가지고 있지 않아. 충분한 얼음이야. Support skating이고 support는 도와주다, 지지하다. 스케이팅을 도와주기에, 지지하기에 충분한 얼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게 됐어. 왜냐하면 온도가 전 세계적으로 temperatures rise globally 됐죠. 연못은 온도가 올라가니까 연못은 얼음이 없어. 스케이트를 도와주는 연못이 없었다. Some. 어떤 거는 여기서 some이 가리킨 건 연못이야. 어떤 연못들은 do not freeze, 얼지 않았어. Not at all은 전혀 뭐뭐하지 않다. 전혀 얼지 않았어. 그리고 those가 가리키는 건 pond, 연못들이야. 어떤 연못들이면 that do freeze. 이때 do는 동사 강조. 정말로 뭐뭐하다. 얼었던 연못들도 있을 거 아니야. 아예 안 언 연못들도 있었는데 왜? Temperature rise globally. 온도가 올라가니까. Not at all, not freeze at all. 전혀 안 얼었어. 근데 또 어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자, 어는 연못들은 얘가 지금 주어야. Those가 지금 주어. 얼어있는 연못들은 maintain 동사야. 유지했어. 얼음인데 어떤 thick, 두꺼운, 충분히 두꺼운, 경기를 위해서 충분히 두꺼운 얼음을 갖고 있었는데 for는 뭐뭐 동안. Much는 비교급 수식어고야. 훨씬 짧은 period는 기간. 시간의 기간 동안 매년 겨울. 그러니까 매년 겨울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경기하기에 충분히 두꺼운 얼음을 갖고 있었다. 어는 연못들은, 어떤 애들은 아예 얼지 않았어. As temperature rise globally. 온도가 올라가면서. 캐나다 사람들은 근데 어떻게 돼? 겨울에 스케이트 타는 걸 배우면서 하키를 배웠는데 온도가 올라가면서 배우지 못했다. 이 얘기잖아. 자, 이것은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제 얼음이 없었죠. Mean, 의미한다. 동사. 여기 that부터 해서 끝까지. 얼음이 지금 없어졌잖아. 얼지 않잖아. That부터 끝까지 that 이하의 문장을 의미한다. 젊은 사람들은 have 가져, less죠. 적은 접근과 opportunity 기회인데 to부터 끝까지가 꾸며주고 less도 꾸미죠. Learn and play 배우고 경기하는 거야. 아웃도어는 외부. 하키를 외부에서 배우고 경기하는 더 적은 접근과 기회를 갖는다는 걸 의미한다. 왜? 연못이 없으니까. 자, 이것은 아마도 translate into는 초래하다, 해석하다, 의미하다 이렇게 돼. 지금 어떻게 돼? 적은 less access and opportunity가 생겼잖아. 기회랑 접근을 할 수가 없게 되잖아. 그러니까 fear, fear는 거의 없는 거죠. 선수도 거의 없고 팬들도 그 스포츠의 팬과 선수가 거의 없는 것을 초래를 했죠. 왜냐면은 이 하키를 하지 못하니까는 선수도 없고 팬도 없겠죠. 자, 게다가, 게다가는 얘기는 뭐야? 여기서 사람들이 하키를 하지 못하게 됐다. 이 얘기잖아. 게다가, 그러니까 또 하키를 못한다. 이런 얘기 들어가겠죠. 어린 선수들, 얘가 지금 주어야. Learning the sports. 스포츠를 배우는 어린 선수들은 be forced to는 해야만 하다. 수동이죠. 강제로 해야 됐어. 그렇게 해야 됐어. 실내 경기장에서만 스포츠를 배워야 됐어. Which가 선행사로 받는 건 여기 앞에 있는 경기장. 얘 얘기하는 거야. 경기장은 more expensive, 좀 더 비싸고 hard, 어려워. 접근하기가 than은 뭐뭐보다 전통적인 외부 경기보다 그 실내 경기장은 더 비싸고 더 어려웠단 말이야. 여기서는 하키를 하지 못했다. 얼음이 여기서는 없어졌다. 그래서 하키를 하지 못했다. 그리고 어떻게 돼? 실내 경기장은 비싸졌다. 이 얘기죠. 근데 이 얘기가 지금 왜 들어갔어? 운동의 수행이 변화하는 기후가 스포츠에 가지는 유일한 영향력이 아니다. 변화하는 기후는 운동 수행에도 영향을 끼치는데 다른 데도 영향을 미친다. 그 예시가 하키였고 온도가 올라가면서 연못이 없어졌죠. 스포츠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사람들이 스포츠를 하키를 못 배우게 돼. 그리고 경기장에서만 해야 되는데 실내에서 얘는 또 되게 비싸. 이 얘기죠. Thus 그러므로 경기장이 되게 비싸잖아. 자, 그래서 it 들어갔죠. 여기서 it은 가주어. 자, become much more. Much는 비교급 수식어고야. 훨씬 더 difficult, 어려워졌대. for는 의미상 주어, 누구누구가. 재능 있는 선수가, 여기 선수들이 의미상 주어인데 재능 있는 것도 선수를 꾸미고 growing, 성장하고 있는 시골과 in은 뭐뭐에서 가난한 가족에서 성장하고 있는 선수들은 to가 진주어야. 배우는 거죠. 스포츠를 배우는데 프로페셔널, 전문적인 수준에서 스포츠 배우는 건 점점 어려워졌다. 왜냐면은 지금 스포츠가 어디에 있어서 너 전통적인 밖에서 하는 스포츠보다 실내 경기장이 더 비쌌잖아. 근데 실내에서 경기를 해야 되니까는 시골에 있는 애들이야. 그리고 가난한 지역에 있는 애들은 얘가 경기장이 너무 비싸니까 경기하기가 어려워졌단 말이야. 근데 얘네가 재능 있는 시골에 있는 애들이 못 배우게 됐어. 자, 이것은 이렇게 지금 된 상황이잖아. 얘가 지금 주어. 자, 이것은 turn A into B야. A를 B로 바꿨어. 하키를 스포츠로 바꾼 거야. 여기 largely부터 끝까지가 앞에 있는 스포츠를 꾸미고 largely는 자, 주로 접근할 수 없는 스포츠야. By는 의해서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 그래서 disadvantage니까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 의해서 주로 접근할 수 없는 스포츠로 하키를 만들었다.